쥬디의 프리티걸 게임 상황극 사이다 커플 10부. 세미도 사기꾼이라고? 어, 세미 엄마가 대표야. 한 실장까지 셋이서 짜고 우리 속이고 있는 거야. 대박, 나 너무 충격이야. 그래도 돈 내기 전에 알아낸 게 어디야. 하마터면 완전 사기당할 뻔했잖아. 얘들아, 우리도 그대로 갚아줘야지. 내가 생각한 작전이 있는데 한번 들어볼래?
우와, 진짜 나빴다. 어떻게 학생들 상대로 사기를 치냐?
그러니까. 아, 열받아. 내가 사이다 제대로 날려주겠어. 우리한테 사기친 거 후회하게 만들어줄 거야.
채이야, 너 거기서 애들 도와주는 건 좋은데 항상 조심해야 돼. 그 사람들은 어른이고 학교처럼 내가 볼 수 있는 것도 아니라서 걱정된단 말이야.
아이고, 걱정 말라니까.
바보야, 어떻게 걱정이 안 되냐?
치, 근데 내 작전 어때? 괜찮지?
어, 역시 김채이다운 작전이야.
소리야, 엄마한테 얘기해봤어? 어, 엄마가 돈 주시겠대. 어제 내 꿈에 대해서 진지하게 다시 얘기하고 샘이 네 말처럼 데뷔해서 성공하면 나중에 몇백 배는 더 벌 수 있다고 설득했더니 마음이 바뀌신 것 같아. 그래? 다행이다. 채이 너는? 나도 지원해주신대. 우리 엄마는 내가 아이돌 되는 게 너무 좋으신가 봐. <laughs> 우리 다 같이 데뷔할 수 있겠네? 그럼 내일까지 레슨비 내는 걸로 하자. 어, 알았어. 내가 대표로 실장님한테 얘기하고 올게. 엄마, 한 실장 아저씨, 애들 다 돈 내기로 했어. 내일까지 입금될 거야. 그래? <laughs> 수고했어. 그럼 슬슬 2단계 들어가 볼까?
네, 대표님, 준비하겠습니다.
<laughs> 지금쯤 샘이 신나서 엄마랑 한 실장한테 얘기하고 있겠지? 그렇겠지? 앉아서 돈 벌 생각에 얼마나 좋겠어. 얘들아, 나만 두근거리는 거야? 왜 괜히 떨리지? 한 실장이랑 샘이 온다.
너희 보컬 레슨 받기로 결정했다고?
네, 이왕이면 잘 가르쳐주시는 선생님께 배워야 실력도 좋아질 것 같아서요.
그래, 잘 생각했어. 이제 슬슬 안무 연습도 시작해야 되는데 너희도 알다시피 아이돌은 춤이 정말 중요한 거 알지?
네, 알죠.
너희가 원한다면 외국에서 활동하고 있는 유명한 안무가 선생님을 모셔올까 하는데 어때? 물론 레슨비가 좀 비싸겠지만 대표님은 너희를 글로벌 아이돌로 키우고 싶어 하셔. 안무 레슨 역시 레슨비 절반은 소속사에서 부담할 생각이야. 나머지는 너희 선택이고. 최소한의 투자로 보컬과 안무 모두 최고급 레슨을 받는다고 생각하면 되는 거야.
전 찬성이요. 얘들아, 아이돌은 안무컬 진짜 중요한 거 알지? 어, 알지. 나도 찬성. 나도 찬성. 그럼 나도. 너희만 괜찮으면 나도 찬성이야.
<laughs> 벌써부터 팀워크 좋은데? 의견 충돌도 없고 아주 좋아. <laughs> 그럼 보컬이랑 안무 레슨비까지 각 250만 원씩 부담하는 걸로.
네?
대표님, 안무 레슨비까지 수금 완료될 것 같습니다. <laughs> 이번 아이들은 저번 애들보다 더 잘 넘어오는데? 한 실장이 캐스팅을 아주 잘했어. 날이 갈수록 눈썰미가 좋아지네? <laughs> 감사합니다. 아, 이번 애들 끝나면 다음 사칭할 기획사는 어디가 좋을까?
엄마, 이번엔 SD엔터 어때?
오, 괜찮은데? <laughs>
이 사기꾼들아, 이제 내일이면 다 끝이야. 아, 오늘이 디데이네? 청순아, 가자. 얘들아, 잘하고 와.
끝나고 바로 연락해.
어, 알았어. 사기꾼 체포작전 지금부터 시작해볼까? 11부로 이어집니다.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그럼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 안녕!